당태종도 이기지 못한 남자 연개소문을 아시나요? 칠 세기 동북아시아 최강국은 당나라였습니다. 당태종 이세민은 뛰어난 군사적 재능으로 주변국들을 복속시키며 대제국을 건설했습니다. 그러나 당나라가 감히 함부로 넘볼 수 없었던 나라가 하나 있었으니 바로 고구려였습니다. 그 중심에는 연개소문이라는 남자가 있었습니다. 연개소문은 육백사십이 년 쿠데타로 권력을 장악하고 군사독재 체제를 구축했습니다. 그의 목적은 명확했습니다. 당나라의 침공에 대비해 고구려를 철옹성으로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천리장성을 완성시키고 당나라의 압박을 강경하게 거부했습니다. 그의 태도에 자존심이 상한 당태종은 육백사십오 년 약 십만에서 십오만의 대군을 이끌고 직접 고구려 원정에 나섰습니다. 초반 당군은 승승장구했습니다. 요동성을 함락시켰고 주필산 전투에서는 고구려군을 대패시켰습니다. 그러나 안시성에서 모든 것이 멈췄습니다. 안시성주는 불과 수천 명의 병력으로 당태종의 십만 대군을 상대했습니다. 당군은 삼 개월 동안 맹공했지만 안시성은 끝내 함락되지 않았습니다. 겨울이 다가오고 보급로가 차단될 위기에 처하자 세계 최강을 자랑하던 당태종은 결국 성 하나를 넘지 못하고 철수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당태종은 이후 육백사십팔 년, 육백사십구 년에도 고구려 공격을 시도했지만 모두 실패했습니다. 육백사십구 년 당태종이 사망할 때까지 고구려는 당나라의 침공을 막아냈습니다. 연개소문의 강경책은 효과를 발휘하는 듯 보였습니다. 그러나 육백육십육 년 연개소문이 사망한 후 모든 것이 무너졌습니다. 그의 아들들 사이에 권력 투쟁이 벌어졌고 장남 남생은 당나라에 투항했습니다. 내부 분열로 국력이 급속히 약화된 고구려는 결국 육백육십팔 년 당나라와 신라 연합군에 의해 멸망했습니다. 연개소문은 영웅인 동시에 독재자였고 구국의 명장인 동시에 멸망의 책임자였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그가 살아있던 동안 고구려는 세계 최강제국 당나라조차 두려워하는 나라였다는 사실입니다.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